가나안 땅을 소유하게 되어졌지만은 그 땅이 그 후손들에게 그냥 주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 후손들도 동일하게 그 부모들의 신앙 고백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의 믿음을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들의 자녀가 믿음에서 떠나게 되면, 그 믿음을 저버리게 되면 그때 그들은 더 이상 그 땅에서 살아갈 수 없고 그곳에서 쫓겨나게 될 것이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는 사사기 이 장에서 여호수아와 그와 당, 함께했던 당대 장로들이 다 죽은 후에 그 이후의 세대들이 신속하게 하나님을 떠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곧 이 길갈의 돌들을 그 부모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표로 삼지 않았기 때문에 이 길갈의 돌비가 여전히 있고 저 요단 가운데 세워진 돌단들이 여전히 있었지만은 언약의 부모들이 그 자손들에게 이 약속의 돌이 뜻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제대로 전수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속하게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을 이방을 들어서 가나안 족속을 들어서 징계하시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이 믿음의 역사를 자녀들에게 항상 가르칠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육 장, 육 장의 말씀에 보면 오늘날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에 행할 때에든지 누웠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디모데후서의 말씀에 보면 바울은 디모데를 간절히 보고 싶어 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 절에 보니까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을 생각함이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디모데가 가진 믿음을 알기 때문에 바울은 그를 간절히 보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런 디모데의 믿음의 근원이 무엇인지 이렇게 말합니다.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다시 말해서 바울은 이미 확인한 디모데의 모친과 외할머니의 믿음을 디모데가 그대로 닮아 있었다라고 말하면서 그 믿음으로 인해서 너를 정말 보고 싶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디모데의 외할머니 로이스가 그 딸 유니게에게 신앙을 잘 전수했고, 유니게 역시 자신이 그 어머니에게 받은 믿음을 아들 디모데에게 잘 전수했기 때문에 나타난 결과입니다.
그들은 주님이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명령한 대로 주의 말씀을 자기 마음에 새길 뿐만 아니라 그것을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쳤던 것입니다. 가정에서의 신실한 언약의 전수가 어떻게 이루어져야 되는지를 그들은 알았기 때문에 그들이 비록 헬라인이지만은 그러나 이 언약을 전수하기 위해서 디모데에게 거짓 없는 믿음의 내용을 가르쳤고 이것이 디모데에게 열매 맺어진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를 구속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그리고 우리가 가진 믿음의 역사들을 자녀들에게 제대로 전수할 수 있는 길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자녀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 구속의 은혜를 날마다 가까이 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매주일 자녀들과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나 우리 자녀들이 공적인 예배에서 목사의 설교를 여러분 부모들만큼 알아듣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물론 뭐 믿음 없는 또는 신앙 없이 이 자리에 앉아 있는 부모들도 있으면 자녀들보다 뭐 못 알아들을 수 있겠지만은 일반적으로 아이들은 이 모든 내용들을 쉽게 알아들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 다 알아들을 수 없기 때문에 그것으로 끝이 나는 것입니까? 그러면 이 아이는 계속해서 젖만 먹는 아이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어찌해야 합니까? 그래서 예배 중에 설교를 자녀들이 경청할 수 있도록 설교 문제, 문, 문제지를 나누어 줍니다. 이는 자녀가 주의 말씀을 경청하도록만 돕는 것이 아닙니다. 잘 듣는 일에 익숙하지 않는 자녀들이 자신이 놓친 문제를 엄마나 아빠에게 묻습니다. 그러므로 아빠가 설교를 잘 듣고 자녀에게 가르치도록 유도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또한 자녀들은 아침에 들은 설교 말씀을 점심을 먹고 난 후에 주일학교 모임 시간에 다시 한번 새겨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만약 각 가정의 부모님들이 조금만 더 자녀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시간을 내신다면 집에 가셔서 혹은 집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 오늘 목사님 설교가 무엇이었지라고 간단한 답들을 들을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과 관련된 것입니다. 우리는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의 기념비로서 성례를 또한 어린 자녀들에게 보여주고 가르칠 수 있습니다. 곧 우리 교회는 매주일 성찬 예식을 거행할 때에 부모가 있는 자녀들은 성찬상에 따라 나와서 부모들이 성찬의 떡과 잔을 받아 먹고 마시는 것을 봅니다.
근데 아이들이 이상할 것입니다. 집에서 다른 맛있는 것을 언제나 자신에게 먼저 주시던 부모님들이 이 성찬상의 떡과 잔만큼은 자기들에게 주지 않을 뿐만 아니라 먹고 싶다고 떼를 써도 울어도 너희는 이것을 먹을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것을 듣는 것입니다. 함부로 먹으려다가 혼이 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또 유아 세례를 할 때에 우리 아이들이 다 나와서 그 장면을 목도합니다. 아이들로 하여금 그 장면을 보면서 자신이 하나님 앞에 세례를 받았을 때에 생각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궁금하다면 아빠에게 또 엄마에게 물을 것입니다. 아빠, 목사님이 왜 지안이 머리 위에 물을 뿌려? 목사님이 왜 빵을 찢어서 보여주는 거야? 그렇습니다. 길갈의 기념비를 보고 그때 자녀들이 묻듯이 우리의 자녀들이 오늘 우리 교회에 세워져 있는 이 기념비, 곧 바른 교회의 표지 중에 하나인 말씀과 성례를 거행할 때에 자녀들에게 설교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가정에서 부모님들의 믿지 않는 다른 부모님들과 구별되어진 생활들이 자녀들에게 기념비가 되고 설교가 되어져야 합니다. 엄마, 왜 다른 집은 다 된다고 하는데 엄마는 안 된다고 하는 거야? 왜 다른 집은 안 하는데 우리 집은 꼭 이렇게 해야 하는 거야? 라고 질문할 때에 우리의 구별되어진 삶이 자녀들에게 설교되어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구약의 할례가 구약 백성의 언약의 표가 되듯이 안식일을 준수하는 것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된 표가 되어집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구주로 믿고 영접할 때에 세례를 받습니다. 또 우리를 믿음으로 부르실 때에 우리의 자녀들도 언약 안으로 부르셔서 유아 세례를 통해서 언약의 표를 주십니다. 이 언약의 표는 보이지 않습니다. 자녀들은 이 표가 자신에게 주어진 때를 기억도 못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부모들은 자녀들에게 세례식이 있을 때마다 또 주일에 예배로 나올 때마다 성찬상의 떡과 잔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전수해야 합니다. 가정에서 주일에 설교되어진 것이 자녀들에게 새겨지도록 해야 합니다. 그러면 주님이 우리를 구속하신 은혜의 역사와 또 우리의 믿음을 더욱 견고히 하고 기념하기 위하여서 제정하신 기념비, 곧 성례에 관해서 어떻게 하면 자녀들에게 혹은 우리 가족들에게 함께 나누고 풍성히 누릴 수 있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가정예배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자녀들의 신앙의 책임은 부모에게 있습니다.
만약 부모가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또 성례의 기념비의 의미를 바르게 설교해 주지 못한다면 우리의 자녀들의 신앙은 자라지 못할 것이고, 결국은 사사시대 때 여호수아와 그 시대의 장로들이 죽었을 때에 이스라엘이 급격하게 우상숭배의 길로 나아갔던 것처럼 딴 길로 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부모는 자녀들의 신앙을 책임진 자들로서 자주 자녀들에게 주님의 말씀과 기념비, 곧 성례의 의미들을 가르쳐 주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 고백도 동일하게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곧 육 항을 보시면 현복음의 시대에나 또 사도나 종교적 예배에 어떤 순서도 행하는 장소나 행하는 곳에 매여 있지 않으며 더 잘 받아들이는 것도 아니다. 그러나 매일 가정에서나 은밀하게 홀로 그리고 어디서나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 또한 하나님께서 말씀이나 섭리로 요청하실 때 공식 집회에서 더 엄숙하게 예배할 수 있으니 이런 집회를 부주의나 임의로 소홀히 하거나 저버리지 말아야 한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매일 가정에서 또 은밀하게 홀로 그리고 어디서든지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하는 일들을 감당해야 합니다. 이것은 부모에게 주어진 책임입니다. 그래서 우리 헌법 예배지침 제팔 장 삼십 조에는 기도회의 종류에 대해서 말하면서 사항에 가정기도회가 분명하게 구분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가정기도회는 신자의 당연한 의무이므로 가정마다 행할 것이니 매일 성경을 읽고 기도하며 찬송함으로 행할 것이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의무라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그것은 당연히 해야 할 일이란 말입니다. 매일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찬송하는 이 가정기도회에서 우리가 가진 믿음의 유산들을 잘 전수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믿는 가정에서 당연히 해야 할 의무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나라처럼 세속적인 교육의 장이 자녀들의 생활에 많은 시간을 차지하고 있는 현실에 다른 나라는 거의 없습니다. 우리의 자녀를 하나님의 자녀로, 참 아버지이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고 양육하려 할 때에 어쩌면 이 가정예배는 필수 불가결한 선택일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가정예배는 자녀들에게 우리가 가진 신앙의 유산을 전수하는 통로이고 또 하나님의 자녀를 맡은 청지기로서 부모가, 부모가 마땅히 감당해야 될 의무인 것입니다.
그날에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 가운데 강림하셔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날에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이 자녀들에 대한 신앙교육의 책임을 반드시 물을 것인데, 그때 내가 내 자녀를 교회 교육에만 의존한 것을 변명으로 내세울 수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개혁교회 성도의 가정은 매일 한 차례 이상 온 가족 식사 후에 식탁에 둘러앉아서 가정예배를 드립니다. 가장이 인도자가 되어서 함께 찬송하고 기도하고 성경을 읽고 자녀들에게 본문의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하는 아주 간단한 기도회입니다. 이것이 오랜 교회 역사 속에서 그리고 모든 가정들이 자연스럽게 하다 보니까 손님이 있더라도 식사 후에 자연스럽게 성경을 펴고 읽고 기도하고 찬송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의 가정이 가정예배와 개인 경건생활에 대하여서 깊은 관심을 가지고 성도들에게 마땅히 요구되어지는 의무로서 가정예배를 매일 드림으로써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가정예배의 아름다운 습관이 몸에 배이도록 할 것을 기대해 봅니다. 진실로 우리 자녀들에게 교회 안에서 펼쳐지는 말씀과 또 성례를 자녀들에게 가르칠 뿐만 아니라 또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자녀들이 말씀의 중에 공적 예배의 중요성을 배울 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언약을 제대로 전수하는 그런 가정 예배를 통해서 또 더욱 견고하게 여러분의 가정이 자라가고 이를 통해서 교회가 함께 그리스도의 몸으로 자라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